에 대한 이름, 뭐 그 매출 채권이 뭐고 매출액이 뭐고 차입금이 뭐고 하는 것들을 많이 이야기하죠. 근데 먼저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처음에 이제 어떤 순서대로 내가 이제 재무제표를 딱 받아봤을 때 펼쳐봐야 되느냐. 아, 우리가 아무리 뭐 이렇게 회계 공부를 열심히 해도 그냥 하나하나 계정만 알아, 이름만 알아요. 이거 어떻게 회계 처리하는지만 알아. 그럼 이러면은 정말 우리가 알고자 하는 목적, 즉 회사를 이해하고 회사에서는 어떤 상태가 펼쳐져 있는지에 대해서는 잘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한 열 개 정도 뭐 이런, 뭐 이게 꼭 이게 정답은 아닐 수 있겠지만, 어, 이렇게 딱 보는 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 열 개가 어떤 순서대로 검토되는지를 한번 먼저 설명드리고 이제, 어, 쭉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트라고 한 전자공시 시스템, 금감원에서 운영한 사이트죠. 거기 회계감사 보고서가 올라가 있죠. 그래서 거기 보면서 아, 이 적정을 기여를 받았는지, 즉, 즉 재무제표가 믿을만한지, 그 다음에 거기서 감사인들이 보면서 특이하게 강조한 사항들이 뭔지, 이런 것들을 보실 필요가 있죠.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 재무제표 막바로 보시면 아무런 느낌이 안 옵니다. 그래서 이것도 보시고, 두 번째는 재무상태표하고 손익계산서라는 게 있죠. 어, 손익계산서는 매출, 영업이익 이런 거 나오는 거고요. 재무상태표는 자산부채 이런 것들이 나오는 겁니다. 도대체 무엇을 먼저 봐야 될까요? 어, 순서대로라면은 재무상태표를 먼저 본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아닙니다. 과감하게 넘기세요. 어디로? 손익계산서로 과감하게 넘기세요. 손익계산서를 보고 아, 작년에 비해서 매출이 얼마만큼 늘어나고 줄어들었는지 이런 것들을 보셔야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 손익계산서를 믿을 수 있어요? 분식 같은 걸 많이 할 거 아니에요, 사람들이. 너무 많이 한다라고 하는 건 너무 이제 선입관일 수도 있지만, 어, 이런 그런 유혹에 빠지기 쉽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아, 손익계산서상 경영실적을 커버하기, 검증하기 위해서 뭐를 한다? 바로 현금흐름표와 같이 보면서 이익의 질을 검토하게 됩니다. 이따, 어, 현금흐름표를 보시면서 어떻게 검토하는지는 뒤에 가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손익을 봐, 이익을 봐, 현금흐름 보면서 손익을 검증해, 그 다음에는 매출채권과 재고자산이라는 항목이 있죠. 재무상태표에서 아마 가장 중요한 항목 중에 하나일 겁니다. 어, 또 하나 있어요. 바로 다음 나오는 차입금. 그러니까 매출채권과 재고자산이 자산 항목에서는 아마 가장 중요하고, 어, 기본적인 분석하는 항목이어야 되는데, 이 매출채권과 재고자산을 같이 보셔야 돼. 왜? 매출채권과 재고자산은 거래 항목이 되게 자주 일어나거든요. 거래가 되게 많이 일어나. 그 다음에 조작도 쉬워. 그 조작이 어디에 영향을 미친다? 바로 이익에 결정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그렇게 조작하는 게 어렵지가 않아요, 다른 항목. 따라서 매출채권과 재고자산이 이상한지, 특히 너무 매출액에 비해서 많은지, 답을 다 말씀드렸어요. 많은지 이걸 보시는 거예요. 아, 그 다음에 봤어. 손익계산서 쭉 보고 현금흐름도 슬쩍 보고, 아, 그러면 재무상태표를 보면서 매출채권과 재고자산이 매출액에 비해서 과다 보유하고 있는지도 쑥 봤습니다. 그러면 일단 손익에 대한 어느 정도 그림은 나와요. 그 다음에는 일단, 아, 그래, 실적은 일 년 동안에 어떤 상태가 그동안에 있었는지를 체크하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바로 대출금을 보셔야죠. 대출금이 빚이 얼마나 많은 회사인지, 갚을 수 있는지, 그 다음에 어떠한 약정, 그 진짜 지급보증이라든지 어떠한 변칙적인 약정을 맺고 있는지, 소송이 걸렸는지, 이런 것들을 사실 주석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차입금이 얼마인지는 재무상태표를 보고 확인할 수 있고, 소송 등은 우리가 재무상태, 재무제표 주석에 보면은 뒤에 우발채무 약정사항, 우발부채 약정사항이라는 주석이 있거든요. 그거를 꼭, 꼭 보셔야 되는 항목이에요. 꼭 보셔야 돼요. 주석 굉장히 많지만 꼭 보셔야 되는 항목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것들을 보면서 회사가 변칙적인 혹은 우리가 재무제표에 나타나지 않는 항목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보시게 됩니다. 다음에는 특수관계자 거래를 본다고 하는데, 이 특수관계자는 회사와 어떠한 관계가 있는, 지분관계에 엮여 있는 모회사, 자회사, 대표이사가 갖고 있는 또 다른 회사, 이런 것들을 모두 특수관계자라고 하는데, 그런 도와 어떤 거래를 하고 있는지, 또 주고받을 돈이 얼마가 있는지를 또 보셔야 되죠. 그럼 거의 다 보셨어요. 그 다음에 매출에서 특이한 거, 우리는 뭐를 파는데, 특정한 유통업을 하는데, 우리는 제조업을 하는데, 우리는 어떻게 보면 하도급을 많이 주는데, 우리는 공사를 하고 있는 건설업인데, 수주를 받는데 하면은 그 각 산업에서 특이한 매출에 대한 그 거래 구조가 있거든요. 그런 걸 보면서 아, 혹시 이런 것들에서 발생할 수 있는 변칙적인 거 없나? 이런 것들을 보시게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크게 우리는 아, 기업의 경영 실적을 먼저 보고, 두 번째 회사의 차입금이나 우발 상황 등을 보면서 어, 대출에 대한 압박을 좀 사-, 확-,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거의 다 보셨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서야 재무상태표를 쫙 펼쳐놓고, 아, 많이 들어보셨죠? 개발비가 얼마인지, 또 뭐 이상한 사람한테 빌려준 대여금은 얼마인지, 못 받을 돈은 얼마인지, 이런 것들을 뭐 테마별로 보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재무상태표의 주요 계정별로 공부할 때 어, 특이한 거 있, 있었잖아요. 뭐 그런 것들을 한번 쭉쭉쭉 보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아, 회사에 대한 내가 이렇게 파악한 내용과 그 다음에 회사에 들려오는 정보, 회사에 대한 첫 번째 구글링한 검토한 내용들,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 내가 이 회사에 대해서 재무제표 분석을 잘했냐, 이해를 잘했냐, 이런 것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열 가지 하나 쭉 이제 말씀드렸는데 어, 어, 사람마다 조금씩 순서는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요 거의 비슷한 내용들을 점검하는 것들이 재무제표 분석을 하실 때, 회사를 이해하실 때의 과정이니까 꼭 요 순서 기억해 두시고 요거대로 이제 좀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